어, 국정 브리핑, 기자회견 여러 가지 화제를 뿌리고 있는데요.
음, 음,
저는 가장 좀 의아하다, 희한하다 하는 대목이 윤석열 대통령이 상당히 자신감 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건 맞죠?
오늘 뭐 정말 저는 깜짝 놀랄 만한 브리핑이 나왔죠, 오늘.
네.
대성공이었다. 그래서 예.
아, 그러니까 자, 국정 브리핑도 잘했고 기자회견도 잘했는데 대성공이었다는 대통령실의 반응이 나왔죠.
예. 예, 대통령 반응에 대, 대성공이었다.
여, 야당도 그랬고. 네.
다 만족했다.
아.
야, 이제는 이제 뭐 거의 벌거벗은 임금님 수준으로 가는구나, 이제 이거는.
<laughs> 네.
어, 최소한의 이 여론 전달 기능이 차단됐구나.
음.
어. 사실은 별로 그렇게 전 집중해서 안 봤고, 왜냐하면 지금까지 무슨 신년 기자회견이 뭐니 할 때부터 동문서답을 일관하고 뭐 이래가지고 뭐 별거 없겠다 싶어서 실제로 어, 현장에서 안 보고 나중에 이제 정리된 기사만 봤는데 예상대로 그냥 똑같았어요.
네.
어, 동문서답하고 헛소리하고.
음.
<laughs> 근데 놀란 거는 대만족이었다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아, 그새 올 신년 기자회견 했었지 않습니까?
네.
이 그새 이 완전히 차단됐구나, 그새.
음.
아. 근데 이제 보니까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막 찍어 눌러서 덮는데 성공을 한 걸로 보여요. 지금 자, 자인을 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성공했구나, 내가 사건 덮는데. 예를 들면은 어, 디올백 정리했다고 이제 자신하는 거고, 예, 채상병 막았다 정리하는 거고, 지금 이, 다 모든 이제 이, 이 비리들을 거의 덮었다 생각하니까 그 자신감 같아요, 지금 하는 거고.
네. 끝났다 이거. 어. 어. 음.
그래서 제가 당당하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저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 명품백 사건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던데요.
음, 음, 음.
어, 가족과 관계된 일을 어떻게 말하냐. 그 전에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이 십 년 때는 빙빙 돌려서 어쨌든 얘기를 했는데, 예, 이제는 아예 그냥 그딴 거는 얘기할 필요도 없다고 누군가 아마 김건희 라인이겠죠.
네. 뭐, 뭐 박절하고 어쩌고 그랬잖아요. 어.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지난 십 년하고 제가 차이났다는 게 그런 것들인데, 그 사이에 그러니까 정리했다는 얘기는 김건희 라인들이 나머지들을 정리를 한 것 같아요.
음.
어,
아니, 그리고 채상병 사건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뭐 수사가 미흡하면 나라도 특검을 하게, 하자고 주장할 거다, 제안할 거다, 뭐 이런 얘기였다가 수사가 잘 됐다로 그냥 간단히 끝내버려요.
어, 어, 음. <laughs> 아니, 고, 공수처, 공수처에 지금 검사 한 명이 억지로 억지로 몇 달 동안 그거 혼자 다 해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가 이제 막혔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 자신감은 어디서 온 걸까? 네. 네.
<laughs> 막혀, 지금 막혀 있는데. 그게 제가 말씀드린 십 년까지만 해도 뭔가 좀 여론 전달 기능이 있다가 그 팔 개월 사이에 그 기능을 완전히 없애버렸다.
네.
그래서 김건희 라인들이 모든 일들을 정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다시 생각해 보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난 총선이죠. 그러니까 이 총선을 앞두고 조중동에서 김건희 난리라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떠들었습니다. 이 작년부터 올 초까지.
그랬죠. 위험한 요소라고.
그래서 한동훈이도 별, 별 힘도 없으면서 마치 김건희 날릴 것처럼 쇼도 하고 이래서 심지어 막 이혼을 하는 칼럼까지도 나오고 엄청나게 나왔었는데, 그러면 여러 사람들은 아, 김건희를 적당히 이제 좀 뭐 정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반대로 김건희 라인들이 김건희 라인을 정리하라는 애들을 싹 정리한 것 같아요.
네.
어.
음. 그 와중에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가 서울역 뒤편이죠.
음, 음.
쪽방 가서 봉사활동했다는 사진을 뒤늦게 밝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김건희도 자신감을 찾은 거죠.
그런, 그런 포석이에요? 아,
이제 할 수 있다. 다 정리 끝났다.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지금 김건희 오빠가 지금 이제 날, 날 뛰고 다닌다는 게 지금 이제 레이더에 걸린 거죠.
뭐, 뭐, 뭐 대통령실을 무시로 드나든다.
예, 들어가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연결시켜 보면은 아, 팔 개월 동안 그 작업을 했구나. 이거 김건희 가족들이 김건희 정리하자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다 날렸구나. 아, 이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김건희 측근들이 둘러싸고 크, 너무 좋다고 잘했다고 이렇게 가서 지금 대통령이 헛소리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헛소리하고 하여튼 자신감이 넘쳐 보이는 건 객관적 사실인데 그동안 문제를 묻었다 하더라도 본인은 묻은 거예요.
네. 음. 음. 음.
명품백 문제 해결됐다, 끝났다, 무혐의 종결.
음.
그렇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고, 예?
음. 아, 이거 심각하죠.
이게 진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라 검사 출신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하냐.
어. 음.
안 끝났잖아요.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오늘 이제 갤럽 조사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이제 거의 또, 또 최저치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 저 모닝 컨설트 조사는 이미 십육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 바닥을 뚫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야당도 그렇고요. 네네. 음.
근데 본인은 일이 해결됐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더, 더 정말 이 악수를 두게 둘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그게 벌거벗은 임금님이에요. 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제가 거듭 여쭤보고 싶은 건 악수를 둘 수도 있어요.
<laughs>
하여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 자신감이 아니라 오히려 약간 두려움이 보여야 되는데, 그렇죠?
예. 음.
이게 지금은 막았지만 정말 막힌 걸까?
음.
에 대해서 모든 사람은 대체로 그럴 것 같긴 한데 이분은 그걸 뭐 어떻게 이겨낸 걸까요?
음.
하여튼 굉장히 자신만만해서 놀랐어요.
음. 음. 그 김건희가 그냥 다 잘 된 거다 그러고 얘기했겠죠. 뭐 그렇게.
아, 어깨 두들겨 주면 그냥 네!
예, 예.
뭐 신납니까?
예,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이라도, 그러니까 이제 총선 전으로 따지면은 저희 정무 속에 예를 들면 한오섭이라든지 좀 여론을 좀 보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이런, 네. 네.
그 다 날라갔잖아요. 총선 끝나고 그냥 얘기할 사람들이. 그러면서 들어오는 사람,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 자체가 보면은 이른바 친윤이라 그래가지고 총선 나갔다가 떨어져서 들어오는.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직언하기보다는 아침에서 자리 받는 딱 둘러쌌고, 아마 그 사람들 뭐 딱 보니까 이제 야, 이거 김건희가 실세구나 생각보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다 정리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 부분은 좀 의아했었는데 김건희가 도대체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을까?
뭐 대통령 전, 전 때는 믿었다 하더라도 윤석열이가 어쨌든 조중동은 보는데 조중동이 저렇게 난리치는데 과연 김건희 끝까지 갈까 했는데, 아, 이거는 어, 내 생각보다 훨씬 더 김건희가 깊이 개입해 있는 정권이구나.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그 대통령 시정에서 보면 기자회견 보면서 그 확신만 더 강해진 거죠.
음. 그리고요, 또 하나. 그 기자회견에서 나는 뉴라이트가 뭔지 모른다.
어, 음,
나 인사하는 기준은 뭐 충성도와 뭐 능력이다. 뭐 이, 이러더라고요.
음,
근데 그 모른다라는 표현을 윤석열 대통령만 표현한 게 아니라 김태효 씨도 대통령 그런 거 모를 거다라고 했어요.
음, 음.
진짜 모르나요?
진짜 모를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진짜 모르는 건 맞는데 그렇게 모른다고 대답하면 안 되는 걸 모른다고 대답한 거죠.
아, 네.
예. 그러면 뉴라이트가 그냥 그냥 스쳐 지나가는 단어가 아니거든요.
네.
이미 이천육 년, 오 년부터 동아일보, 동아일보가 이제 실질적으로 만들어냈고 실제로 정치 세력과 사회 세력 활동을 했었고 그 노선이 분명히 올드라이트하고 대비되는 게 있, 있습니다.
그렇죠. 한 이십 년 가까운 역사가 있죠. 네. 어.
이게 분명히 올드라이트하고.
어.
근데 실제 하고 있는 보수의 하나의 이념 정파인데,
아니, 그리고 예전에 이십 년 하여튼 뭐 지금 변 대표님 말씀하신 그런 시기에 보면 뭐 뉴라이트 백인 선언 이런 거 되게 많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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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뉴라이트 소위 계열이랄까 이런 분들도 자기들을 뉴라이트라고 소개하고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다니는 그룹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뉴라이트의 이념으로 이명박 정권이 만들어지고 운영이 됐었고, 뉴라이트라고 선언한 사람들 전부 다 이명박 정권에 다 들어갔었고요.
그랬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실제 하고 있고 그 이명박 세력이 또 윤석열 정권에 다 들어왔는데, 그 대표적으로 그게 김태효예요.
그러니까요. 김태효도 뉴라이트잖아요.
<laughs> 그 대표적으로.
네.
근데 그걸 나는 모른다고 하면은 뭐,
그리고 아니 자기가 뉴라이트인데 자기가 모시는 대통령이 내가 뉴라이트인지 뭔지 이 양반 모를 거야라는 건 사실 어떻게 들으면 되게 희한한 얘기예요.
음. 그, 그러니까 윤석열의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죠, 김태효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아, 음,
뭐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은 윤석열의 그 이상한 뉴라이트처럼 행태를 보이는 게 역시 그건 예상대로 김태효가 다 어, 장악했구나. 이때까지 있는 문제들을. 그리고 김태효 입장에서 윤석열은 알 거 없다. 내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
어,
그리고 알 거 없다는 거를 아주 자랑스럽게, 어, 자랑스럽게 그런 식으로까지 세뇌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놓고요.
어, 이런 거는 원래 모른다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래가지고.
네.
<laughs>
구독! 빠르게 가! 스픽스! 좋아요!